방탄소년단 손금보기 이 탄 슈가님의 손금 차례입니다. 직전 영상에선 RM님의 손금을 보았는데 참 부러운 손금이었죠. 과연 슈가님의 손금은 어떨지 시작해봅시다. 첫 번째 생명선. 보이는 생명선은 흔들림도 끊김도 없이 쭉 길게 아주 잘 뻗어 있습니다. 벽동 일 인 추가합니다. 장수하시겠습니다. RM님 손금 대비 상당히 생명선이 길기 때문에 확실히 벽동 일 인에 추가합니다. 축하합니다. 두 번째 감정선. 생각보다 감정선이 엄청 길거나 수직으로 위로 꺾인 형태가 아니라 감정의 변화가 크거나 변덕을 부리는 성격이 아닌 되려 우직한 성격을 소유한 손금입니다. 팀에서 감정적으로 흔들림 없는 중심의 역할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밀려오네요. 멘탈이 그만큼 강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 세 번째 지능. 와우, 지능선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. MR.손 채널 이전 영상 중 가장 긴 두뇌선을 보유한 사람 중에 필리핀 대통령 두테르트 손금을 기억하실 겁니다. 두테르트만큼 긴 두뇌선으로 거의 뭐 뇌섹남 수준입니다. 두뇌 회전이 빠른, 머리를 아주 잘 활용하는 손금입니다. 이거 뭐 그냥 섹시남에서 이젠 뇌섹남까지 다 가져야 했습니까? 네 번째 재산. 슈가의 재산 손금은 RM과 매우 흡사합니다. 아직 어린 나이기에 완벽하게 형성된 손금은 아니지만 삼지창에 M까지 돈을 그냥 한 손에 꽉 쥔 손금입니다. 부자가 된 데에는 손금에 다 이유가 있었네요. 나이가 들면서 더 성공하는 기반을 다지면 엄청난 부를 축적할 손금입니다. 돈이 빠져나가는 잔손금마저 보이지 않으니까요. 오늘로 BTS 멤버 두 명의 손금을 마쳤습니다. 두 명 다 부자 손금이고 확실히 좋은 손금을 보유했습니다. 다음 멤버는 누가 될지 기대해 주시고요.